나는 다 꼬셔버릴 수 있다.
나는 아우 진짜 진짜 우리 사이 안 좋아지고 싶어. 왜 그래?
<laughs>
재밌긴 하더라, 마다옴의 그런 연기.
야야야야야!
자, 안녕하세요. 십 년차 야매 연기 강사 투미츠입니다. 오늘은 다음 장을 저희 스튜디오에 초대해봤는데요.
오. 안녕하세요. 이번 연도 여우주연상을 노리고 있는 마다옴이라고 합니다.
와, 귀엽다.
예. 우후.
자, 연기는 즉흥 연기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. 자, 즉흥 연기 뭔지 아시나요?
<laughs> 알죠, 알죠. 저 특히예요.
어, 진짜? 자, 눈을 감고, 눈을 감아요.
왜?
나는 지금 집에 가는 길이다. 친구랑 일정이 끝나고 홍대 입구에서 구 번 출구 지하철 입구로 들어가는 중이다. 어떤 남자가 갑자기 말을 겁니다. 저기요.
저요?
혹시 시간 있으세요?
저 시간 금인데요?
그 너무 이상형이라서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?
음. 아, 저 휴대폰이 없어가지고요.
아, 그러면은 제 번호 드릴게요.
여보세요? 예? 아, 저 휴대폰이 없어서 돈을 못 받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?
그러면은 이 앞 카페에서 잠깐 얘기라도 어떠세요?
카페에서요? 아, 저, 저 사주신다고요?
제가 사드릴게요. 네네.
아, 혹시 그럼 돈만 주실 수 있나요?
그 카페에서 저랑 얘기하면 돈도 드릴게요.
혹시 사입이세요?
혹시 잠깐 가실래요?
어, 죄송해요. 저 지금 약속 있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생각 바뀌시면 이 번호로 연락 주세요. 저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. 진짜 이쁘셔가지고.
네. 네, 하늘로 날리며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<laughs> 종이 찢는 거 근데 진짜 찢은 거야?
어.
와우! <laughs> 그런 현실감 넘치는 거 너무 좋고요.
응.
근데 진짜 생각보다 잘 살려서 좀 놀랐어요.
어. 어. 어, 그래요?
생각보다 감정을 잘 표현하는 것 같아.
오.
음.
어, 다행이네, 다행이네.
발음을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그 지금 구 년 동안 도전하고 있는 거라 아주 힘드네요.
아, 진짜? 음. 넘어가요. 내가 다음 장한테 어떤 연기하고 싶어? 라고 했더니 치정극을 하고 싶다는 거 있죠, 여러분?
<laughs>
<laughs> 일단 사랑과 전쟁, 아내의 유혹 이런 게 떠오르더라고. 혹시 둘 다 보셨나요?
아니, 이거는 제가 한국 와서 처음 본 드라마예요.
그럼 혹시 두 개 중에 어떤 거 하고 싶어요?
저 아내 이렇고요.
그러면 아내의 유혹으로 가봅시다.
좋습니다.
자, 대본을 볼 때는 먼저 눈으로 읽습니다. 눈으로 먼저 읽어볼게요.
연기는 뭐예요?
No no no, 눈으로.
어?
자, 이제 다음 장 혼자서 쭉 한번 읽어볼게.
그래? 이게 다 뭐예요? 물건 집어던져. 누가 바보로 알아? 누가 왔다 간 거예요? 진짜 나 몰래 바람이라도 핀 거예요? 이따위 짓 하려고 집어 나온 거예요? 그러고도 미나 아파요?
아가 널 놨어!
아우, 아우, 그거 하나 더 내야 돼.
<laughs> 그러면은 자, 내가 한번 쭉 이어서 해볼게. 다음 장도 이거 듣고 쭉 이어서 한번 감정 잡고 해보자.
오케이.
더럽게 무슨 짓을 한 거예요?
더럽게 무슨 짓 한 거예요?
한 거예요?
한 거예요?
요?
요?
그러고도 미나 아빠예요?
그러고도 미나 아파요?
아빠예요? 말고 아빠예요?
아파요? 아파요?
그렇지! 그러고도 미나 아빠예요?
그러고도 미나 아파요? 아파요?
오! 방금 방금 마지막으로 한 거.
어.
이게 다 뭐예요? 누굴 바보로 알아? 누가 왔다 간 거예요? 진짜 나 몰래 바람이라도 핀 거예요? <laughs> 이따위 짓 하려고 집 나온 거예요? 한밤중에 여자 사무실로 끌어들이고 더럽게 무슨 짓을 한 거예요? 그러고도 미나 아빠예요?
오.
이런 느낌을 한번 살려서 해봅시다.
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다 뭐예요? 누굴 바보로 알아? 누가 같은 거예요? 진짜 나 몰래 바람이라도 핀 거예요? 이따위 짓 하려고 집 나온 거예요? 한밤중에 사무실로 여자 끌어들이고 더럽게 무슨 짓 한 거예요? 그러고도 미나 아빠야?
우와!
어.
퍼펙트 퍼펙트!
잘했나요, 이번에?
아주 좋았어!
오!
이제 이것도 잘했으니까 이거는 제 사심을 가득 담아서 준비한 거예요. 그, 여러분 주위에 이런 여사친이 있다면 도망가셔야 합니다.
사람들한테 오빠 내 거라고 침 바르고 갔는데 그러기 있어?
이런 게 바로 여우예요, 여러분. 아시겠어요?
아니, 저는 그런 짓 안 합니다.
<laughs> 근데 여우로서 여우 연기 한번 해보고 싶지 않나요?
아, 확인했습니다.
우리 다음 장에 박스를 한번 꺼내봅시다. 나는 완전 개의 여신이다.
어, 나는 완전. <laughs> 아, 나 진짜 싫어.
<laughs>
차라리, 차라리 우는 연기를 시켜.
나는 다 꼬셔버릴 수 있다.
나는 아우, 진짜, 진짜 우리 사이 안 좋아지고 싶어. 왜 그래?
<laughs> 아, 하지만 연기를 하려면은 어쩔 수가 <laughs> 없는 걸.
왜 그래? 어? 먼저 보여주시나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자, 감정 잡고 해주실 거죠?
<clears throat> 듣고 있는 거지?
어. 아, 듣고 있어, 듣고 있어, 듣고 있어.
어, 이거 학생이 말이야.
아.
하품, 어, 선생님 앞에서 쩍쩍하고 이거, 이거, 어?
아니, 아니. <laughs> 죄송합니다.
오빠! 나 없는 사이에 그새 여자친구까지 만든 거야? 교환학생 고작 일 년을 못 기다려서? 사람들한테 오빠 내 거라고 침 바르고 갔는데. 그러기 있어. 참, 금요일에 우리 과 모임 있는 거 알지? 내 환영회도 있을 예정이니까 꼭 와야 돼. 안 오면 올 때까지 전화할 거야. 시간 되시면 여자친구분도 같이 오세요. 그런데 뭐 딱히 좋아하실 것 같진 않지만.
쭈방봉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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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
오빠, 나 없는 사이에 그대 여자친구까지 만든 거야? 교환학생 고작 일 년을 못 기다려서? 어, 사람들한테 오빠 내 거라고 침 바르고 갔는데 그러기 있어? 참, 금요일에 우리 모임 있는 거 알지? 내 환영회도 있을 예정이니까 꼭 와야 돼. 안 오면 올 때까지 전화할 거야. 아, 시간 되시면 여자친구분도 같이 오세요. 그런데 뭐 딱히 좋아하실 것 같진 않지만.
고생했어, 나 혼자.
이런 슈방봉. 아니야! 나가!
<laughs>
다음 수강생 하디아한테 시켜주세요. 하디아!
하디언님!
연락처 제가 드릴게요.
제가 그 불요시로 만들어 드릴게요.
그날 내가 일본 가 있어도 본다 진짜로.
<laughs> 오늘 수업 어땠나요?
너무 좋았습니다. 오늘 저도 첫 새로운 걸 또 배워가는 것 같아서 좋네요. 다음 주목은 하디아에게 넘기고 싶습니다.
컨택 부탁드립니다.
아, 제가 지금 바로 해드릴게요.
좋네요.
제가.
<laughs>
못 참겠네요 정말.
아, 그러면은 다음 장이 하디언님한테 기대하는 연기는?
일단은 여우 복스짓이랑요.
<laughs>
우는 거 좀 보고 싶긴 해요.
나중에 한번 자리 마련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
아이, 음, 안녕.
재밌었어. 다음에 봐. 안녕.
다음에 보자. 나 바로 연결시켜. 지금 하디아 여기 바로 초대해야겠다. 도착해.
아니, 아니, 얘기가 된 거야? 다음 장?
아르파노. 안녕 디아.
아니, 아, 아, 에?
<laughs>
안녕.
어, 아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저
어, 디아님도 저한테 연기 한번 배워보실래요?
그래.
연기요?
어, 너무 적극 추천하더라고요.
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에요. 근데 연기를 너무 못하더라고요.
아니, 죄송한데 마다옴 씨보다는 제 연기가.
어, 진짜요?
저 오늘 칭찬받았는데요, 저?
어?
저 죄송한데 유튜브로 영상손도 올리는 사람이에요.
그 연기 개 못해가지고 맨날 편집자님한테 혼나지 않나요?
오.
아니에요. 한 번도 혼나지 않고 원테이크로 다 끝내요. 죄송한데.
그 원테이크로 끝내서 혼내는, 혼나는 거 아닐까요?
당연하죠. 그 뭔. <laughs>
아니에요. 피드백도 없다고요.
아, 디아님 부담 가지지 말고 진짜 뭐 관심 있으면 말해주세요.
아, 좋아요. 재밌긴 하더라. 마다옴의 그런 연기.
야야야야야!
<laughs>
하디야 바나나 안 가지고 싶어?
<laughs> 아, 귀여워.
뭐라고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내가 잘 알려줄게, 디암님. 후후. 아, 디암님 이리 와.
<laughs>
후.
와,
약간 잘못 걸린 것 같기도 한데 오케이.